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금요일 소지 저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당신의 말씀을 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감동하시사 저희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당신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데 부족함 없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자, 오늘은 또 특별히 이번 주 과정 공부는 이 시편, 이 계시와 이 시편에 관한 주제이기 때문에 특별히 저는 이 시편으로 요일마다 주제를 여러분들도 보시는 바와 같이 나타난 그 주제들로 중심을 잡았습니다. 오늘도 특별히 시편 133편, 여러분이 성경을 펴시고 한번 보시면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자, 여기에서 처음 시작과 끝은 무엇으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선하고 아름다운 그 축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보배로운 기름, 그 아름다운 축복이 무엇과 같다고요? 기름과 같다라고. 그리고 이 중심에는, 가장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여러분, 이 부분은, 이 중심 부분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서 8장에 나오는 안수식입니다. 안수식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수식은 누구에 대한 안수식입니까? 제사장들에 대한, 아론과 그 아들들에 대한 안수식입니다. 피를 찍어 바르고 기름을 붓고 이 안수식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수식이 중심일 뿐만 아니라 안수식 할 때에 어떠한 장면이 연출됩니까? 보여집니까? 모든 12지파의 백성들이 다 함께 이 레위기서 8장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2지파의 모든 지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삥 둘러싸고 이 안수식을 바라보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편 133편은 그러한 장면들을 불러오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였을 때 어떠한 사태가 일어났었습니까? 그 12지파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일을 하였었습니다. 지파들이 맡은 섹션들이 부분들이 다 다른 지역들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다르게 생활하고 다른 곳에서 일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출애굽을 통한 이 놀라운 역사에서 그들이 다 함께 하나가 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다른 문화와 다른 가족들과 다른 이 배경, 문화적인 배경이 다른 그러한, 물론 그들이 처음 내려갔었을 때는 같았지만은 서서히 서서히 400년이 지났, 430년이 지난 그러한 시점에서는 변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 출애굽은 무엇을 가져온 것입니까? 이 unity, 다시 한번 합해지는, 다시 한번 모이는 그러한 것을 여기에서 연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러면 어디에서 모이는가? 성전에서 모이는 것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축복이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33편과 같이 처음에 그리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그 축복, 그리고 끝에서 여호와께서 복을 어떻게 하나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축복과 축복이 감싸는, 누구를 감싸는 것입니까? 우리 모두를 감싸는 것입니다. 아론과 이 안수식하는 제사장만을 감싸는 것이 아니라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그 12지파들을 무엇으로? 영생과 축복으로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제사장들의 안수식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있어요? 그 옷깃까지 내린 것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 무엇이? 축복이. 축복이. 이 헤르몬 산은 어떻습니까? 9,000피트 이상, 다시 말하면 3,000m가 넘는 그래서 이 꼭대기에는 항상 무엇이 있습니까? 눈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물이 흘러서 어디까지 가는 것입니까? 그것이 흘러서 내려가는 것이 요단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갈릴리 호수가 형성이 되고 또 갈릴리 호수에서 물이 내려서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지역을 기본적으로 적시는, 그래서 이 헐몬의 이 눈 높인 산은 무엇을 상징하는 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 흘러내리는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루두루 감싸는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영적인 그 개혁을 시도하였을 때 히스기야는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북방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참여하기를 원했습니다. 함께 하기를 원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시편 133편에서 이 불려지는 이 기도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은 어땠을까요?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져 있다가 어떤 사람은 바벨론에, 어떤 사람은 페르시아에, 어떤 사람은 이 메대 지역에, 어떤 사람은 아시리아 지역에 흩어져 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싸는 그분은 누구이신 것입니까? 처음에 감쌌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성전을 짓기 위해서 감쌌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집에 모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감싸실 것입니다. 그 성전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이 땅에서 드리는 예배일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드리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드리는 그 예배, 그 모임, 그 어셈블리, 모든 민족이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을 믿어온 다른 지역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시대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충성스럽게 믿었던 그 모든 민족들이 동거하는, 연합하는 그러한 놀라운 날에 여러분 저희 모두가 함께 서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을 인해서 감사드립니다. 주의 축복이 저희 모두를 두르고 감싸며 저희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기별을 듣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마음속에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들을 인해서 저희가 믿음 위에 더욱더 굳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나가는 길이 한 걸음 한 걸음이 당신 위에서, 당신의 말씀 위에서 올라가는 경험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때때로 저희가 넘어지고 또 실망하고 낙담할지라도 그러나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충만하게 주시는 축복으로 인해서 저희가 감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오시는 당신의 성전을 바라보며 또 저희의 눈을 위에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를 그리고 모든 백성을 모으는 그날에 저희 모두가 같이 설 수 있도록 저희에게 은혜와 용기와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